육신의 병을 이 시간 깨끗이 고쳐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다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마음의 모든 병이 떠나갈지어다. 깊은 상처, 과거의 실패에 대한 트라우마, 두려움, 걱정, 모든 마음의 문제들은 묶음을 하고 떠나갈지어다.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려제, 우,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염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갈지어다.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다 응답될지어다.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모든 기도 제목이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